나는 지금 이집트에 있다. 이집트에 온 지 며칠 안 됐지만 참 다이나믹한 경험들을 하고 있다. 나는 이곳에서 착한 Egyptian과 나쁜 Egyptian을 만나게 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왜 안 가? 내가. 여러분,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뭔가 굉장히 죽은 도시? 뭔가 전쟁 후에 정말 아무도 없는 유령 도시 느낌 같은 게 왜 그러냐면 뭔가 느낌이 참 이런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전쟁 끝나고 정말 아무도 없는 차만 덩그러니 남은 그런 느낌 되지 않나요? 진짜 회색빛의 끝판왕. 오늘도 역시 쿠살이라고 Egyptian들이 먹는 전통 음식. 완전 맛있어요. 그리고 양 진짜 많아요. Change? Change? 잔돈 안 줄까봐 <laughs> 걱정돼가지고. 이게 이제 Egyptian price로 20인데 제가 50을 줬거든요. 돈을 잔돈 안 주셔가지고 당황했어요. 좀만 기다리라고 주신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게 겉보기엔 음스럽긴 하지만 막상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왜 잔돈을 안 주시냐? 잔돈을 못 받으니까 뭔가 밥을 먹어도 먹는 기분이 아니네. 이러고 내가 잔돈 까먹고 안 받으면 그냥 먹는 거잖아요. 그쵸? 시간. 다행히 돈을 받았습니다. 이제 맘 놓고 먹을 수 있겠어. 아니, 어떤 Egyptian 남자가 자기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사진 찍어줬더니 계속 저를 따라오는 거예요. 지금도 제 옆에서 지금 얼쩡얼쩡 거리고 있는데 막 자기가 아침 뭐 같이 먹자는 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왜 안 가? 내가. 어떤 남자가 계속 따라와가지고 저도 카메라를 켰습니다. 옆에서 말 안 걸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계속 따라와요. 왜 계속 따라오지? 카페로 도망쳐야겠다.
You want breakfast?
I already have a breakfast.
Now? Can you follow me in breakfast?
Yes.
Falafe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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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y? You my friend in Korea and from here.
No. Ah, no, no.
You my live in downtown breakfast very good.
I know.
Falafel, food.
No problem.
The breakfast very good. Please, my work in the 9 o'clock. Please, have time. Okay?
No, no, no.
Sorry, please.
No.
Wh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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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e breakfast in from here.
카페로 대피 왔어요. 진짜 가끔가다 이렇게 막 따라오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진짜 좀 무서워요, 많이. 이집트가 그렇게 뭐 위험한 나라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막 대뜸 말 걸면서 뭐 아침 먹자, 나는 너를 follow 할 것이다 하면서 막 계속 따라오니까 뭔가 혼자니까 아무래도 좀 무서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 갔겠지? 아무튼 저는 코스타 커피에 와가지고 프랜차이즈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아침에 일이 가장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보통 일을 하곤 해요. 네, 이제 이 어두침침한 호텔을 벗어날 건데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엘리베이터가 수동이에요. 바이바이. 수동 엘리베이터. 완전 신기. <laughs> 오, 오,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오, 이런 수동 엘리베이터는 진짜 오랜만에 타봐요. 이것도 수동으로 열어서 슝. 아, close, close. 오케이. 역시 수동이라서 수동으로 닫아야 합니다. 아. 여기가 지금 우버가 안 돼서 택시를 타려고 하거든요. Hello.
Where you go? You speak English?
Yes.
Yes.
아스완.
Okay. Where you going Aswan?
How much? How much?
250.
No.
Some money.
No, no.
Where you going Aswan?
Good driver.
Good driver.
Okay.
Okay.
بعبش.
The KFC?
Yeah.
Yes, 100.
What?
No?
Hey, listen, listen.
100 안 갈 거면 hello. 어떻게 200? I have been here 10 times, so I know all the prices. It is enough, enough.
سجل أنا بقول لها إيه، أنا بقول لها.
한국 사람입니까?
Yes.
네.
Are you a tourist? No, are you Egyptian?
이집트 사람, 네.
아, 이집트 사람.
Let's go to take a taxi together.
Yes.
Yes, please.
Okay. 한국어 할 줄 아는 Egyptian인데요. 굉장히 kind person입니다.
저는 한국말 지금 알아요.
Yes. Oh, very good.
<laughs> Where you live in Korea?
Seoul, Seoul, Seoul.
Seoul. Ah, I was living in Chungmuro.
충무로 really?
Chungmuro, yeah.
어.
2007. 동국대학교 학생입니다.
동국대학교. 아, 동국대학교 학생입니다.
학생입니다.
2000.
국립극장, 국립극장 학생입니다. Also.
<laughs> Okay, please drop me here.
Yeah?
Nearby. Okay.
Okay. 아, really?
Yeah.
Thank you very much. Bye bye. 와, 진짜 착하시다. 돈을 안 받으신다고 공짜로 태워주셨어요. Thank you very much. 와, real인가 이거 진짜? 왜냐면은 돈을 안 받으셨어요. 진짜 신뢰감이 너무, 아니 지금 너무 이 상황이 정말 믿을 수가 없다.
사실 착한 Egyptian과 나쁜 Egyptian을 구분하는 일이란 쉽지 않은 일이다. 나쁜 사람이 큰맘 먹고 착한 척을 하면서 다가오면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도 다행인 건 여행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다. 내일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너무 기대된다.